여러분, 이 마지막 주자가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어달리기 할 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지막 주자. 제일 빠르고 제일 이길 수 있는 사람을 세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대보다 강력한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 그 이천 년 동안 다듬어져 가지고 이렇게 세련되게 이렇게 확실하게 복음을 전하는 때가 역사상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빠른 속도로 전해진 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 이제 누구한테 넘겨줬냐면 여러분 시대에 이제 넘겨줘요. 저희 교회가 사, 생긴 지 사십 년 됐습니다. 이상하게 출애굽 때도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나누는데 사십 년이면 세대가 변해지는 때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신앙을 받아서 충성 때 이 복음을 전하는 그 마음을 배울 필요가 있거든요. 앞서간 성도들의 그 믿음을 배울 필요가 있어요. 이 마지막 주자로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예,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법대로. 여러분 여기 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데 피 흘려가지고 이제 자기 일 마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발 복음 제대로 전해지기를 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피 흘리면서 지킨 이 복음을 이 마지막 시대에 간절히 지키기 원하고 있습니다. 팔팔 올림픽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벤 존슨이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벤 존슨이 달리기를 했는데 드디어 백 미터, 올림픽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가 백 미터거든요. 근데 구 초대를 찍었어요. 최초로. 뉴스에 얼마나 대문짝하게 나왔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벤 존슨이 나중에 이 도핑 테스트를 해봤더니 약물 검사에 나왔습니다. 그 취소됐어요. 법대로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거든요. 여러분 복음 보십시오. 이 시대에 이 복음을 보면 다 복음이에요. 다 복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것도 복음이고 말씀 듣는 것도 복음이고 다 복음이래. 진짜 복음이 없어요. 여러분은 복음을 쉽게 알고 있지만 놀라운 것은 이제 여러분은 도전을 받을 겁니다. 여러분의 가진 신앙을 엄청난 공격을 받기 시작할 거예요. 먼저는 학교에서 포스트 모더니즘, 상대주의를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꼭 복음만 옳냐? 이것만 옳냐? 하나님만 옳냐? 두 번째는 진화론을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진화론을 과학 시간에 배우는데 이건 과학이 아니거든요. 근데 과학이라는 틀을 세우고 계속 학교에 가르치니까 내가 진짜 믿는 게 맞나? 도전을 받기 시작할 겁니다. 또 도전을 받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은 친구들을 통해서 술, 담배 이제 만나게 될 겁니다. 같이 한 대 피우고 같이 술 한 잔 딱 먹는 사이에 그 다음부터 뭐가 없어지기 시작하면 신앙 박살나기 시작해요. 무슨 이론으로 박살나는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금방 박살나요. 그러면 어렸을 때 이 복음하고 여러분 죄하고 딱 섞이잖아요. 엉망진창돼요. 그리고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복음이 알긴 아는데 알긴 아는데 자기 마음속에 진정으로 몰라요. 진정으로 몰라요. 여러분, 시간이 갈수록 이 복음은 엄청난 그 공격을 받고 있고, 그리고 편한 만큼, 여러분이 편한 시대를 사는 만큼 엉망진창이 돼가고 있어요. 자기 욕망에, 자기 잘못된 습관 때문에 복음을 희석시키고 타협시키고, 그리고 오, 잘못이 있는 가르, 그 유튜브를 통한 이상한 그 내용을 듣고 한 방에 복음이 날아가는, 교회학교 일 년 다니고 삼 년 다니고 육 년 다니면 뭐하냐고 한 방에 날아가는 수가 있는데 왜 그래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듣지를 않고 죄에 관련된 거나 인터넷에 관련된 거나 조금만 들어도 그게 마음에 맞으니까 휙 돌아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진짜 중요한 것은 보십시오. 그 전에 목숨을 바쳐서 전했던 그 순수한 복음을 배워야 됩니다. 지켜야 돼요. 여러분, 앞에서 선생님들이나 앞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왜 교회에 이렇게 모이는지 진짜 배워야 돼요. 안 배우면 아무것도 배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마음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있는 이 학생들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 고린도 전서 구 장을 보시죠. 구 장 이십사 절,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 무슨 뜻이냐? 여러분, 여러분은 일생일대의 가장 큰 경기를 지금 뛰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마지막 주자예요. 그리고 전도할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책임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문제가 이런 거예요. 자, 보세요. 이십오 절 보시죠. 이 길을, 길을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예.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여러분이 복음을 제대로 깨달았다면 제발 목표를 가십시오. 제발 신앙의 목표를 가지라는 거예요. 좀 얻도록, 향방 없이. 무슨 뜻이에요? 목표 없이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의 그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목적 없이 인생을 삽니다. 신앙의 목표가 전혀 없어요. 여기 보십시오. 여기 단지 그 어려운 일제시대 때 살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셔요. 여기 보시면, 보십시오. 여기 보이시나요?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천팔백구십일 년에 영어로 써놓고 한글로 번, 이 단어 만들어가지고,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사전이든 뭐든 한국 사람이 먼저 한 게 아니에요. 선교사들이 일일이 단어 번역해가지고 이거 일일이 성경 번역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여러분, 전도 집회 때 이거 보는 거 있죠? 명심도 이게 여기 일곱 가지 짐승 있는 거 본 적이 있나요? 일제시대 때부터 백 년 전부터 이게 전해졌던 거예요. 복음 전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여기 주일 공과가 여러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백 년도 넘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셔요. 졸업장이 있는데 이 졸업장이 보면 여기 횃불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있죠? 십자가. 쭉 전했는데 어디다가 지금 표시하고 있어요? 한반도.
이때 인터넷도 없고 뭐도 없는데 여러분, 평양 시내가 완전히 바뀔 정도로, 술 먹던 사람이 술을 안 먹을 정도로 이 온 한반도가 복음의 물결로 춤추던 시대가 언제냐면 일제시대예요. 왜냐면 진짜 이 횃불 정신, 진짜 이 복음을 전하겠다는 강렬한 마음을 누가 갖고 있었냐? 학생들이 갖고 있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독립운동 하던 사람들도 다 기독교인이 절반 이상이 넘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들이에요. 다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시죠. 예. 학생들이 교과과정 한번 보셔요. 여기 보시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보셔요. 여기 대학 시간표가 있는데 요것은 그냥 이렇게 이제 정리해 놨는데 시간표를 보니까 아침에 가면 갈라디아서를 배워요. 일 학년 때는. 그리고 학과를 쫙 배웁니다. 그 다음에 저녁 때 돼서는 뭐냐면 에베소서를 배워요. 아침 저녁으로 성경 배워가지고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 실력도 있고 진짜 나라를 변화시킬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이 정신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거예요. 나라가 발전한 거예요. 역대 이런 나라가 한 번도 없었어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복음 전하는 이 정신 때문에 딱 그런 거예요. 이들은 목표가 분명했어요. 어떤 목표예요? 내가 실력자가 돼서 어떻게 해서든 복음 전하겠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은 어디다 관심 갖냐면 롯과 같아요. 세상에 관심 많아요. 헛된 데 관심 많아요. 인생을 낭비하면서 살아요. 특히 학생들이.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신앙의 목표 좀 가져요. 여러분 전 때만 하더라도 지금 옛날에 대학생들 이렇게 얘기해보면 광주에 있을 때 옆에 기계공고가 있었거든요. 우리 학생들이 공부는 못하는 애들이 거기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거기 모여서 뭐 했냐면 반 애들이 모여서 복음이 확실하니까 우리 친구들 구원받고 전도해야 된다고 고등학교 교실에서 전도 집회를 했어요. 안 되면 교회 데려와서 전도했어요. 그 친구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는 선교사라고 하고 있고 하나는 전도인 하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면서 지금 열심히 살고 있는지 몰라요. 왜 그렇게 살 수 있었느냐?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자기는 지금 공부는 못해도 내 반드시 선교사, 내 공부는 못해도 내가 반드시 내 친구 하나는 전도한다.
여러분, 여러분 나이 때 되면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돼요. 디엘 무디는 초등학교 때 뭐 했냐면 초등학교 교사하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친구들 전도해가지고 이 아이들 모아서 하려고. 에릭 사워는 중학교 때 뭐 했냐면 교회 학교 분반교사였어요. 그거 깨닫고 얼마나 친구들과 동네 아이들을 전도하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요. 여러분 앞선 선, 그 앞선 사, 사람들이 여러분 나이대에 많은 꿈을 가지고 그때 많은 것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는 그 피 흘려 가진 시간과 그 복음을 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노는 데 써요. 그럴 때마다 정말 이 친구들이 구원을 받아서 자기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그거 알고 있나? 여러분, 구원받으면 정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뭐 한다고요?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여기 다시 히브리서 십이 장 한번 보시죠. 십이 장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말씀하셨는데 이렇습니다. 보시면 이제 목표를 확실히 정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일에 절제하는 겁니다. 제 서울에 있을 때 그 집 근처에 태릉 선수촌이 있었거든요. 올림픽에 나갈 선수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치킨 갖다 주면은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계체량 통과하기 때문에 절대로 안 먹습니다. 자기 체중을 굉장히 신경 써요. 왜냐하면 체중 십 그램 낮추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아주 그냥 근육만 남아가지고 여기서 빠질 그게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빼가지고 계체량 통과해서 권투도 하고 뭐냐면 자기 체급에 나가서 금메달 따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팔 개월 동안 아니면 일 년 동안 집에도 못 가고 잠, 잠도 제대로 못 가면서 자기 이제 먹을 것도 먹지 못하면서 뭐냐면은 이 올림픽에 나가서 얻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은 썩을 면류관이에요. 이 세상과 함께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정말 너무 귀한 것들이에요.
영원한 영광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큰 복음, 이렇게 귀한 시대에 진짜 귀한 복음을 깨닫고 나서 진짜 목표가 너무 분명한데 놀라운 것은 무절제한 삶이 모든 걸 다 망쳐요. 모든 걸 다 망칩니다. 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겠다잖아요. 특징이 뭐냐면 분도 쾌락도 돈도 아무것도 못 찾아. 그냥 마음대로 살아버려요. 무절제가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이고 뭐고 이런 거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해. 이 벨기에 왕 중에 그 레이놀드 왕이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왕자 형이 크라수스라고 있었는데 이 크라수스라는 뜻이 뚱뚱한 것보다 더 뚱뚱하다는 뜻이에요. 이 형이, 이 형을 보니까 나라가 엉망진창 되겠거든요. 그래서 레이몬드라는 왕이, 왕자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형을 이제 잡고 자기가 왕이 됐어요. 그리고 형을 감옥에 가두는데 어떤 감옥이냐면 아주 아담하게 아주 잘 만들어가지고 먹을 거를 먹고 싶은 거 다 넣어줘요. 그리고 편리하게 쫙 만들어놔요. 근데 창문을 만들어놨는데 요만한 창문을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형한테 얘기했습니다. 먹을 거, 입을 거, 원하는 거 다 줄 테니까 형, 나는 형을, 형이 왕, 이제 왕을 이어야 되지만 형처럼 절제 못하는 사람이 왕이 되면 나라가 뭐가 되겠어. 형이 만약에 다이어트에 성공해가지고 요 창문을 빠져나온다면 기꺼이 내가 이 왕 자리를 형한테 줄게. 그런데 이거조차도 절제 못하면 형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대로 먹을 걸 주고 원하는 대로 살게끔 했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이어트 하면 다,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 나왔을까요? 못 나왔을까요? 못 나왔어요. 십 년 동안 못 나오다가 동생이 죽은 다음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나오자마자 얼마 못 돼서 죽었어요. 왜요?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게 병에 걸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성경에서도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런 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십이 장 일 절 보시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제발 모든 무거운 것을 버려버려라. 무거운 거 뭐, 뭐 있습니까?
이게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사람의 분노는 이게 무겁다고 돼 있거든요. 제발 부탁이니까 도대체 부모님하고 싸우지 좀 마세요. 여러분, 부모님하고 싸우고 감정 건드려 놓으면 부모님 마음도 무겁거니와 여러분 마음은 무겁습니까? 안 무겁습니까? 우리 마음도 무겁잖아요. 신경 좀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특징이 있어요. 부모는 그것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자녀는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근심 염려에 있으면은 신앙생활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 두 번째는 제발 부탁인데 친구들하고 뭐 만들지 좀 마세요. 이게 친구들하고 요즘은 어떻게 노냐면 동네에서 못 노니까 돈을 들여서 놀더라고. 부모님한테 학원비를 받아요. 그러면 학원에 놀러 가요? 친구 만나러 가요? 왜 대답을 안 할까? <laughs> 여러분, 무슨 또 태권도장을 다녀야 된다부터 시작해서 뭘, 뭘 많이 다녀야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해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걸 성실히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이용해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딱 엮이기 시작하는 순간 신앙생활은 박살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무거운 걸 만들어놨고 인간관계를 얽겨놨거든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요즘은 진짜 마귀가 핍박을 가하지 않아도 스스로 무너지는 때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가 얼마나 많은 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제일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스마트폰 좀 절제 좀 하셔요. 여러분 영혼을 위해서 제발 스마트폰을 절제 좀 하셔요. 제발 부탁이니까 교회당에선 제발 하지 좀 마세요. 아니 말씀 듣기 전까지 왜 게임을 하고 있냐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요. 그거 하다가 말씀 들으면 말씀이 들어와요? 여러분 영혼에 이게 말씀이 꽂힙니까? 제정신이요? 지금 교회에 와가지고 왜 게임을 하냐고. 여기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왜 여러 사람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곳에서 이상한 거 가져와가지고 왜 분위기를 다 흐려놔요? 그게 죄 아닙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나중에 말씀을 들어도 말씀이 박히질 않아요.
그게 죄예요. 정신을 차려요, 정신을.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교회당까지 끌고 와가지고 집에까지 끌고 가고 마치 부모님에게도 그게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고, 그게 옳습니까? 모든 신앙을 파괴하기 시작하는데, 모두 얽어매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 나쁜 습관이 돈벌이가 되는 시대에 스마트폰 가지고 미국에 있는 유명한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다 모여가지고 여러분 영혼을 갈취하기 위해서 얼마나 연구하는지 몰라요. 실제로 그 목적으로 한다니까요. 자기 집에서는 절대로 스마트폰 못 쓰게 합니다. 스타브, 스티브 잡스가 그랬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사용하면 안 된다고. 이게 죄를 죄로 알아야 돼요. 눈으로 보는 거, 만지는 것 자체가 죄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이거 피 묻은 눈, 피 묻은 손입니다. 어리다고 어른이 봐준다고 쉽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결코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부탁을 드릴 것은, 여기 보시면 십이 절 보면 우리가 경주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마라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참고 달리는 겁니다. 이게 그 운동선수든 뭐, 뭐 하는 사람이든 제발 인내심 좀 배우셔요. 진짜 하, 그 답답한 것 중에 마시멜로 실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이한테 여기 그 마시멜로 딱 놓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일 분을 참으면 몇 개를 더 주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참지 않고 먹을까요? 기다렸다 먹을까요? 기다렸다 먹으면 더 주니까 기다렸다 먹으면 좋은데 일 분을 못 참아요. 그러니까 후딱후딱 먹는, 주자마자 먹는 애도 있어요. 근데 실험을 해보니까 그 짧은 순간 참는 친구들은 대부분 인생을 쭉 추적을 해봤더니 대부분 인생에서 성공을 거두더래요. 그런데 후딱 먹는 애들은, 얘네들은 뭐 공부 잘하고 여부에 상관없이 뭐냐면 인생을 즉흥적으로 계속 살아가기 때문에 다 실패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요즘은 너무 사람들이 즉흥적이에요. 너무 학생들이 즉흥적이니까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런데 기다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마시멜로가 있으면 잘 참는 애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이게 마시멜로 가지고 이러네요. 침 묻혀가지고 이거 단가 안 단가 침 묻혀보고 달아보고 이렇게 하는 애들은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반드시 먹습니다. 근데 아예 뒤돌아서 보여요.
여러분, 내가 할 일을 하고 그리고 내가 목적을 갖고 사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 앞에는 마시멜로 핸드폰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 뇌는 어떤지 아세요? 이 뇌는 자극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여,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그걸 만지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여러분을 통제하지 않으면 부모도 여러분 통제 못해요. 누가 여러분을 통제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통제하고 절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핸드폰을 가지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그리고 자기가 절제하고 자기를, 자기가 시간 정하고 자기가 자기를 만들지 않으면, 여러분 보십시오. 스마트폰이 여러분을 지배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무 생각도 없이. 그런데 복음을 전하고 교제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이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배우는 건 다 뭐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해요. 참는 게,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체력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말씀 배우는 것도 그래요. 교제하는 것도 그래요. 인내로서 꾸준히 통과하면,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 성경 읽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전도하는 것만 제대로 중고등학교 때 배워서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 무서울 게 없어요. 진짜 무서울 게 없습니다. 특별히 진짜 이 대학생 때 여기 젊은 시절 한, 한순간 딱 바치잖아요. 놀라운 것은 그게 언제까지 가느냐? 죽을 때까지 가요. 아니, 영원한 영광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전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 가슴 아픈 게, 일제시대 그렇게 어려운 시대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성경을 읽었어요. 공부를 했어요. 배웠어요. 열망했어요. 세상에 얼마나 먼 거리를 찾아왔는지 몰라요. 걸어서 그것도. 그런데 지금은 진짜 학생들이 성경이 앞에 있는데도 신약 성경 제대로 한 번 읽는 사람이 없어요. 기도를 끝장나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교제를 진짜 제대로 배워서 교회를, 교제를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전도를 자기 스스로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자기들이 가진 게 무엇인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지금 나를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곧 오시고 있고 우리가 받을 영광은 이제 곧 옵니다. 여러분은 진짜 또 다른 세대를 맞이했고 여러분에게는 정말 큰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아낌없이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발 허투루 생각하지 말고 정말 내가 이 마지막 시대에 수많은 친구들을 전도하고 수많은 사람, 수많은 사람은 아니더라도 한 사람이라도 건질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한번 결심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계획도 세워 보시고 해서 진짜 여러분의 가족들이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들이 구원받고 또 우리가 시간 지났을 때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